네, 종합반 개별 상담 어, 공유해드리려고 찍을게요. 그 궁금한 거 한번 볼까요? 네. 아, 이분은 그 계획표 가져왔어요. 음. 아, 이것도 찍어도 돼요?
네네.
네. <laughs> 이분 지금 장기 계획 세우려고 가져오신 것 같습니다. 에, 이거 뭐야? 이게 월이에요?
네.
일월부터?
네.
어, 뭐 기득까지 해놨네. 음, 이분 저 이천이십오 년까지 장기 계획 설정하려나 봅니다. 에, 아, 학교 가게?
네. 네, 제가 이 네 개 중에 그 휴학 최대 기간 때문에 두 개를 다녀야 되거든요.
음, 예. 아, 예, 예, 예.
그래서 선택에 좀 도움이 됐으면 하고.
여러분들 그 복학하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어, 그거 오늘 잘 됐네. 같이 찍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공공, 저기 뭐 하나씩 한번 질문 주실래요? 여기가 마이크여서 크게 얘기하면 돼.
아, 그 일단 이번 학기는 제가 기간을 놓쳐서 이제 다음 학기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가능한데 아무튼 두 개를 골라야 하는데 제가 일 차를 붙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리고
음. 예. 아, 일단 휴학인 거죠?
네, 지금은 휴학입니다.
휴학을 이번 학기는 휴학했고, 어, 이제 무조건 한 번은 복학을 해야 된다.
네, 네. 두 번 해야 돼요.
복학했다가, 아, 복학을 한 학기만 갔다 와도 돼요?
네, 가능합니다.
한 학기만.
네,
그러면 지금이 여기 삼월이니까 이거 쭉 공부하고, 이거는 당연히 휴학을 해야지.
네. 아,
어, 해서 여기 복학해야지, 여기.
이때 유월에
예, 아니, 아니. 여기 삼월에
아, 네,
일 차 무조건 올해 붙고 여기 복학하는 거예요.
네.
왜냐면 동차 합격도 이백 명 중에 열 명 정도는 나오는데, 어, 동차 합격하려면 여기도 복학하면 안 되고, 근데 무조건 복학을 꼭 해야만 한다 하면은 기득이 이 차에선 정, 정말 중요한 건 맞으니까 굳이 한다면 여기 복학, 여기 복학했다가 이거 다 휴학.
음, 음.
지금 여기 중에 한 번만 복학하면 돼요?
어, 언제 들어왔다 나갔다는 상관없는데 제가 표시한 것 중에 두 개는 들어가야 됩니다.
어. 두 개나 들어가야 돼?
네,
야, 이게 두 개 하긴 애매한데. 진, 진짜 꼭 두 개를 들어가야 된다 하면 이거 두 개 들어가야지.
네.
이거랑 이거는 목숨 걸어야 돼요.
아,
이건 일 차 때 목숨 걸어야 되고, 이건 이 차 때 목숨 걸어야 돼.
음, 음,
근데 난 이것도 휴학했으면 좋겠는데.
어,
그래서 한다면 굳이 들어간다면 이거밖에 들어갈 데가 없고요.
네.
근데 반드시 두 개 들어가야 된다면 이거 이거지.
음.
음.
이때는 돌아오면 많이 늦나요?
이때 복학?
네.
어, 이거 일 차 이제 목숨 걸어야 될 텐데 이건.
음,
음.
일 차가 쉽게 합격하는 그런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목숨 걸어야 돼요.
어,
오히려 우리 종합반 애들은 여기 지금 학교 다니는 애들이 있지.
네.
이때 휴학하려고.
음,
음, 근데 이때 학교 가는 건 좀 안 맞아요.
음,
어.
이렇게 두 개.
네. 꼭 한다면. 음, 음.
음, 막막하네요. <laughs>
네. 어, 무조건 일 차 합격해야 돼요. 여기, 여기, 저, 해갖고.
아,
음, 반드시 합격하고, 어, 이거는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 차 준비 좀 하고, 대신 복학을 한다 하더라도, 그, 선택과 집중은 해야 돼요.
네.
어, 당연히 변리사 공부를 우선적으로 좀 해야 됩니다.
음,
음. 그래, 복학은 요렇게. 어.
그리고 만약 이렇게 두 개를 가면 이 차 공부하기에 이게 가능은 한가요, 이거?
네. 네. 네.
제가.
아니, 당연히 휴학이 좋죠. 당연히 좋은 건 다 휴학이고, 근데 꼭 두 개를 가야 된다니까 그건 어쩔 수 없잖아. 무조건 가야 되잖아.
네.
음, 가능하게 만들어야지. 뭐 꼭 가야 된다니까.
<laughs>
음. 아니, 당연히 추천은 다 휴학이지.
음,
예.
뭔가 종합반 하면서, 그러니까 일 차는 종합반 따라가면서 일 년 정도 하면 약간,
음. 네. 무조건 합격하는 거예요. 예. 아예 무조건 되는 걸 따라, 따라, 잘 따라오고, 여기서 오월쯤에 모의고사 시작하면 한번 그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? 우울한 경우가 생겨요. 그때 약간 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.
음,
그거 잘 버티고, 그 다음에 여름에 좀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좀 그럴 수 있는데 잘 버티고, 그 다음에 여기 좀 가을 정도 되면 일 차가 임박해서 남들하고 비교를 해요. 완성된 친구들은 벌써 이때부터 엄청 고득점 나오거든.
음,
그때 처지면 약간 또 좌절을 해.
음,
그 삼 단계만 버티면 무조건 합격이에요.
어,
예, 일단 우리 종합반에서 일 등 하냐 안 하냐 나오는 거지 합격은 무조건 된다. 어.
사실 그래서 그 이거 두 개 집어 주셨는데 사실 제가 만약 이 시기를 놓치면 이제 학교를 한 이 년 더 다니고 와야 돼서 사실상 합격이 힘들다고 보면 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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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제 계속 이제 유월까지 학기 다니다가 칠월에 시험 보고 이러면 거의 못 붙는다고 보면 되니까 제가 그래서 사실 이 기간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면 약간 결론적으로 이 차 공부할 시간이 너무 부족하면 저는 아예 여기도 그냥 어쩔 수 없이 복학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.
예. 아, 지금 일 차를 멀리 보려고?
아, 그런 건 아닙니다. 근데 어떻게든 이 기간이 약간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두 개 하면 이 차가 너무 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.
음, 음. 야, 그것도 맞는 말인데 요즘 일 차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은데.
<laughs>
이거, 이거 괜히 복학했다 일 차 떨어지면 이거 나의 이 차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.
음,
어.
일 차가 어, 평균 합격 컷이 뭐 육십 점 후반이다. 그러면 갔다 와도 돼.
음,
근데 올해가 칠십 점으로 좀 많이 낮게 나왔을 뿐이지 요즘 일 차 컷이 워낙 친구들이 경쟁자들이 잘한단 말이에요. 우리 지금 종합반 애들 미친 듯이 하잖아 벌써 삼월부터.
음, 맞습니다.
어, 이거 잠깐 학교 가면 그 미친 듯이 하는 애들이 그 같은 종합반 친구들이 여기서도 미친 듯이 하고 있거든.
네.
근데 학교 가면 잠깐 어디 강의 가서 출석 체크하고 또 어디 뭐 저 친구들하고 밥 먹고 그 시간 동안 다른 애들은 미친 듯이 공부하고 있거든.
음, 음, 아,
혹시 격차 벌어질까 봐. 맞는 말인데 이 차, 이 차도 필요한 건 맞는 말인데 일 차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서.
네. 음, 어, 잘 알겠습니다.
예. 예, 예.
어, 이건 과목별 질문인데, 그, 오늘 그, 보니까, 아무튼, 이 차에 조금 도움되는 방안으로 하신 분께서 그 이 차 심화 판례 강의를 특허 상표를 들으셨더라고요.
예. 예. 네. 아니 그게 저 우리 작년 종합반 애들이 갑자기 흐름을 타갖고 애들이 갑자기 막 이 차 강의 우르르 듣더라고.
<laughs>
그, 그게 하여튼 집단의 흐름이거든요.
음,
난 열심히 하니까 말리진 않았어요. 근데 작년 종합반 애들이 좀 특이적이었던 거예요. 갑자기 우르르 막 이 차 가더라고.
아, 음,
뭐 할 수 있으면 뭐 말리진 않죠. 음.
그래서
작년 애들 우르르 갔어, 이 차 강의를 갑자기.
변리사님 생각하시기에 만약 이 차 과목을 한 강의라도 듣는다면 그 기초 지에스를 듣는 게 맞을지 아니면 사례 강의.
어. 어. 아니지, 사례 강의. 어. 그게 답안지 어떻게 쓰는지를 연습하고, 그 다음에 일 차에서 문제 길이 스무 줄 이상 나오는 게 이 차 문제 스타일이에요. 그런 거 일 차 대비도 할 수 있고.
아, 네. 음,
그래서 딱 한 과목, 한 강의 스타일만 추천한다면은 사례 강의.
어, 어,
음. 특허 상표는.
감사합니다.
네.
또,
판례심화보다는 그거는 이제 판례 강의랑 똑같은 거니까 판례 강의 잘 따라오고 사례 강의.
음,
근데 그 친구들은 판례 심화만이 아니라 다 했을걸요?
아,
작년에 갑자기 우르르 했었거든요.
음,
어, 올해 친구들도 열심히 해서 우르르 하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려고 제가 집단으로 모아놓은 거여서.
음,
어, 그 안에서 역사가 발생하니까.
또 마지막으로 그 특허 제가 딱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,
네. 네. 예. 현강 들어오고 있어요?
네,
네. 필기노트 훑고 기본서 읽고 쪽지 시험. 아, 완벽해. 이게, 이게 얼마 걸려요, 하루에?
한 시간 반 정도.
한 시간 반, 어, 한 시간 내외면 조, 사실 좋은데, 왜냐면 우리가 복습 시간이 없으니까, 뭐 한 시간 반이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
네, 네. 음,
어, 언제 하고 있어요?
어, 특허 끝나고 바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민법 할 시간이 없잖아.
민법 점심시간에 잠깐 하고 저녁 먹고 나서 하고,
음, 예, 괜찮아요, 그러면. 예, 예.
아,
그 정도 보면서 지금은 우리 과제를 굳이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단어 한 번만 써보면 그게 도움 되니까 단어만 쓰고 있고, 조문특강 가면 그때부터 제가 강제로 외우게 만들 거니까, 우리 종합반은 무조건 조문특강 들어오니까 어, 당장 암기에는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, 굳이 근데 암기하고 싶다 하면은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필기노트마다 파트마다 앞에 그 매핑화한 거 있어요.
네. 네. 음,
무슨 쟁점이 있는지 그 목차만, 목차만 잡고 있어도 돼.
음,
기본 강의할 때는 목차를 잡아야 흐름이 좀 잡히기 때문에, 예, 그렇게만 하고 있으면 충분해요.
네. 어,
음, 다 조문특강 가서 잡아줄 거니까.
네.
예.
그리고 그 상표가 사월 중간에 열리더라고요.
예. 예.
그거는 그러면
그거 인강으로.
인강으로 그냥 저녁 시간 이럴 때 들으면 되는 건가요?
응. 그렇지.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수업이 겹쳤으니까 올해가 좀 자연과학이 다들 빨리 개강을 했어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좀 겹쳐버렸어, 수업이.
음,
예.
다 해결된 것 같습니다.
아, 다 됐어요?
네.
이거 뭐 더 써 있는 건 더 많은데?
아니, 혹시나.
어. 오늘, 오늘 형, 형강 왔다 했죠?
네,
오늘 단일성 얘기를 했잖아요.
네,
그거 이해돼요?
네,
아, 그래? 그럼 오늘 잠깐 사실 우리 쟁점은 아니지만 그냥 나온 김에 얘기한 게 마쿠시 타입하고 기능식 청구항이라는 걸 잠깐 얘기했는데 그것도 예시가 이해돼요?
네. 어, 지금 설명,
마쿠시가 뭔지 대충 뭐, 아, 그런 거구나 이런 게 이해돼요?
네.
아, 그래? 어.
<laughs>
그다음에 시행령 오 조, 오 조 그 방제 기재 방법도 아, 저래서 문제구나 그냥 그 정도는 와요?
아, 그런 게 있구나 정도만.
그런 게 있구나. 음. 음, 수업은 잘 이해가 된다는 거죠?
네.
어, 그럼 뭐 좋은데.
<laughs>
예, 그 제가 복학하시려는 분들이, 근데 이게 왜 그러지? 왜 이렇게 유독 요번에 많지? 하여튼 복학하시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공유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또 개별 좀 질문 좀 받겠습니다.